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은 제사장들에게 알려라. 너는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제사장은 누구든지 백성의 주검을 만져 자신의 몸을 더럽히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가장 가까운 살붙이, 곧 어머니나 아버지나 아들이나 딸이나 형제의 주검은 괜찮다. 또한 시집가지 못하고 죽은 친누이의 주검도 괜찮다. 그 여자에게 남편이 없기 때문이다. 이들의 주검을 만져 몸을 더럽히는 것은 괜찮다. 그러나 제사장은 백성의 어른이므로 스스로 더럽혀 욕되게 해서는 안 된다. 제사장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같이 하거나 구레나룻을 밀거나 제 몸에 칼자국을 내서는 안 된다. 그들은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이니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해서는 안 된다. 그들은 주에게 제물을 살라 바치는 이들, 곧 하나님께 음식을 바치는 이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거룩하여야 한다. 제사장은 창녀나 이미 몸을 버린 여자와 결혼해서는 안 된다. 이혼한 여자와도 결혼하지 않아야 한다. 제사장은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제사장을 거룩하게 생각하여야 한다. 그는 너희가 섬기는 하나님께 음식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제사장은 너희에게도 거룩한 사람이다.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주가 거룩하기 때문이다. 제사장의 딸이 창녀짓을 하여 제 몸을 더럽히면 제 아버지를 더럽히는 것이나 마찬가지이므로 그 여자는 불태워 죽여야 한다.
형제 제사장들 가운데서 으뜸되는 대제사장은 임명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부었고 또 예복을 입고 거룩하게 구별되었으므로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으며 애도해서는 안 된다. 그는 어떤 주검에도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가 죽었을 때에도 그 주검에 가까이 하여 몸을 더럽혀서는 안 된다. 대제사장은 절대로 성소에서 떠나서는 안 된다. 그가 섬기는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혀서는 안 된다. 그는 남달리 하나님이 기름 부어 거룩하게 구별하고 대제사장으로 임명하였기 때문이다. 나는 주다. 대제사장은 처녀를 아내로 맞이하여야 한다. 과부나 이혼한 여자나 이미 몸을 버린 여자나 창녀와 결혼해서는 안 된다. 그는 다만 자기 백성 가운데서 처녀를 아내로 맞이하여야 한다. 그래야만 그는 더러워지지 않은 자녀를 자기 백성 가운데 남기게 될 것이다. 그를 거룩하게 한 이는 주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대대로 너의 자손 가운데서 몸에 흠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음식 제물을 바치러 나올 수 없다. 몸에 흠이 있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는 사람은 눈이 먼 사람이나 다리를 저는 사람이나 얼굴이 일그러진 사람이나 몸의 어느 부위가 제대로 생기지 않은 사람이나 팔다리가 상하였거나 손발을 다쳐 장애인이 된 사람이나 곱사 등이나 난쟁이나 눈에 백태가 끼어 잘 보지 못하는 사람이나 가려움증이 있는 환자나 종기를 앓는 환자나 고환이 상한 사람들이다. 제사장 아론의 자손 가운데서 이처럼 몸에 흠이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주에게 가까이 나아와 살라 바치는 제사를 드릴 수 없다. 몸에 흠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음식 제물을 바치러 나올 수 없다. 그러나 그 사람도 하나님께 바친 음식, 곧 가장 거룩한 제물과 거룩한 일반 제물을 먹을 수는 있다. 다만 몸에 흠이 있으므로 그는 휘장 안으로 들어가거나 제단에 가까이 나아와 내가 거룩하게 한 물건들을 더럽히는 일만은 삼가야 한다. 그것들을 거룩하게 한 이가 바로 나 주이기 때문이다. 모세는 이 말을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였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이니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해서는 안 된다. 그들은 주에게 살라 바치는 이들, 곧 하나님께 음식을 바치는 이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거룩하여야 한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이스라엘의 생활 속에서 이루어져야 할 거룩한 삶의 규례를 다루는 레위기 17장부터 26장까지의 성결법전 가운데 21장과 22장은 제사장이 지켜야 할 규례를 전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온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이지만 그들에게는 더욱 엄격한 규례가 적용되었습니다. 이는 그들의 직무와 관련이 있습니다. 제사장은 백성을 대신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오직 한 분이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제사장의 직무였기 때문에 그들은 경배를 받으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그 어떠한 부정한 일로부터도 스스로를 삼가 지켜야 했습니다. 앞서 레위기는 정결 규례를 통해 정한 것과 부정한 것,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의 경계를 구분하며 하나님께 나아오는 이들이 스스로 지켜야 할 규례들을 전했습니다. 정결 규례의 목적 또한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삶을 살라는 요청에 있었습니다. 특정한 동물이나 어떠한 대상을 정죄하고 부정하다고 낙인을 찍는 것은 레위기의 율법과 규례에 담긴 본뜻에서 벗어나는 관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성결법전의 목적 또한 정결규례와 다르지 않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어떠한 삶의 태도를 지녀야 하는지, 그리고 이러한 삶을 통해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지를 전하는데 성결법전의 목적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제사장은 주검과 접촉하여 몸을 더럽히지 말아야 했고 결혼의 대상도 한정적이었습니다. 심지어 대제사장은 부모의 장례에도 참여할 수 없었고 가족의 죽음을 대면해서도 겉으로 슬픔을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사장은 몸에 흠이 없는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자기 몸을 지켜 흠 없이 보존함으로써 거룩한 제사를 드려야 할 책임이 제사장으로 구별된 이들에게 부여되었습니다. 신약 베드로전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신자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름받았다고 선언합니다. 이는 레위기의 제사장들에게 요구되던 철저한 삶의 규범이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로 확장되었음을 뜻하는 동시에 우리의 대제사장으로 오신 흠 없으신 예수님을 통하여 아무 공로 없는 우리가 값없이 주시는 은총으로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름받아 세워졌음을 뜻한다 하겠습니다. 레위기 21장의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제사장으로 살아가기 위해 얼마나 철저한 규례들이 요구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아무 공로 없이 제사장으로 세워진 우리에게 이러한 거룩한 열망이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를 삼가며 자기를 지켜내는 삶의 태도가 있는지 돌아보는 이 저녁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모든 신자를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르신 하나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무 공로 없는 저희를 구원하시며 주님의 일을 위해 구별된 자로 세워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은총의 새날을 맞이하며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